자, 오늘은 어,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계속해서 믿음이란, 또 지난주에는 제목이 뭐였어요? 행복이란, 그리고 오늘은 뭐라고요? 기쁨이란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눌 때 놀라운 기쁨의 은혜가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게 될 것입니다. 미국의 노만 커진슨이라는 그 사람이 그 당시에 치료 불가능한 희귀병에 걸렸어요. 그 병의 이름이 뭐냐면 강직성 척수염이라는 질병을 앓았는데요. 온몸의 근육이 마르고 뼈가 말라가는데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대요. 성경에도 보면 뭐 손이 마른 병 뭐 이런 게 나오는데 그와 같지 않나 생각되는데, 이 강직성 척수염이 점점점 뼈가 말라가고 굳어가고 근육이 굳어가기 때문에 굉장히 큰 고통이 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어, 그때 이제 병원에 텔레비가 있잖아요. 그래서 티비를 보는데 우연치 않게 어떤 코미디 프로를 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코미디언들이 코미디를 하니까 너무 재밌어서 막 깔깔깔 웃고 그러고 봤는데 자기가 한 십오 분 웃었더니 두 시간 동안이나 통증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깜짝 놀래가지고 이런 일이 있나 하고 이분이 그 다음부터는 이제 코미디 프로만 본 거예요. 다른 뭐 그거 일절 안 보고 코미디 프로만 계속해서 봤더니 나중에 이 치료 불가능한 희귀병이었는데 이 병에서 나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깜짝 놀라서 이거에 대해서 연구를 한 겁니다. 그랬더니 이 웃음으로 생기는, 우리가 기뻐하고 막 웃으면은요, 사람 몸에 엔돌핀이 생기는데 이 엔돌핀이 우리 몸에 있는 암세포라든지 여러 가지 질병을 이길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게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걸 통해서 책을 쓰고 막 그래서 나중에 유명해져가지고 나중에 미국의 캘리포니아 대학 의과대학에 이 웃음 치료학이라는 과정이 어, 생겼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뻐하는 거, 웃는 거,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일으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빌립보 사 장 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뭐라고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여러 가지 많은 도전과 또 힘든 일과 어려운 일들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뭐 기뻐할 일일 때 기뻐할, 기뻐하지 못할 사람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그러나 항상 기뻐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근데 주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라고요? 기뻐하라. 그러면서 이사야서, 아니 시편 삼십칠 편 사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여호와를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고 주님을 기뻐하라는 거예요. 그럴 때 뭐라고요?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이 응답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뭘 해야 돼요? 예, 기뻐하라. 누구를? 여호와를 기뻐하면은 주님이 우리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은요, 우리가 이 기뻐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느냐면요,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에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내 배 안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온다. 여러분들 성경에 보면은요, 이, 이 생수 강이 흘러서 모든 것을 적셔서 모든 땅을 풍요롭게 하는, 시편에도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서 열매를 맺으며, 뭐라고요? 시냇가에. 시냇가가 뭡니까? 물이 계속 흐르는 곳. 그러니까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른다는 것은 내 영 안에 모든 축복의 근원들이 내 영 안에서 흘러나온다는 사실입니다. 어디 안에서요? 내 영 안에서. 그래서 지난주 제가 행복이라는 걸 할 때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 그랬어요? 내 안에 있다고 그랬어요.
복권에 당첨된 삼천 명이 넘는 사람을 연구해보고 또 질병에 걸린 사람도 연구해보니까 물론 복권에 당첨될 때 행복지수가 확 올라가고 어디 여행 갔을 때 행복지수가 확 올라가고 맛있는 거 먹었을 때 행복지수가 올라가고 좋은 일이 생길 때 행복지수가 올라가고 또 심지어는 장애인을 볼 때 행복지수가 뚝 떨어졌지만은 결국 몇 년 지나면은 다시 그 일 일어나기 전에 상태로 다 다시 온다는 거예요. 결국 돈이 있던 없던 뭐 어디 좋은 데 가고 멋있는 거 먹고 그럴 때는 잠시 행복해질 수 있지만 결국은 지금 내 행복의 상태로 그대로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행복은 밖에 어떤 외부적인 있는 것이 아니라 어디에 있다고요? 내 안에. 내가 지금 어떤 상태, 어떤 기준을 갖고 사느냐, 아니면 내가 지금 어떤 마인드를 갖고 사느냐가 내 행복의 상태를 이룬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해외여행도 다니고 뭐 좋은 일 다니잖아요. 다녀봤잖아요. 갈 때는 좋잖아요. 결국 갔다 와서 일주일, 한 달 지나면은 똑같잖아요. 똑같아. 기쁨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내 영 안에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모든 축복의 근원들이 내 안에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십이 장 삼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너희가 기쁨으로, 뭘로요? 기쁨으로, 슬픔으로가 아니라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라. 성경에 보면요, 내 영에서 모든 삶의 문제가 나온다고 말씀하셨고, 내 안에 내재된 영 안에 모든 축복이 내 안에 있습니다. 모든 축복의 근원이 내 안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요, 항상 원수마귀 사탄은요, 이 우물들을 막으려고 그래요. 내 안에서 나오는 우물들을 막으려고 그래요. 우리 구약 성경에 보면은요, 침략자들이 그 도시를 쳐들어왔을 때 그 도주민, 그 거기에 사는 그 거주민들을 꺾기 위해서 그 우물들을 흙으로 막아버렸어요. 성경에 보면은요, 아브라함이 우물들을 팠는데 그 우물들을 블레셋 사람들이 막아버렸고, 이삭이 우물들을 팠는데 그 우물들을 막아버렸어요.
이게 영적인 겁니다. 내 안에 모든 축복의 근원이 이 생수의 강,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이 내 안에 나오는 것을 누가 막는다고요? 마귀가 막아버립니다. 뭘로 막겠습니까? 비통함, 질투, 증오, 분노, 용서하지 않는 마음, 두려움, 그리고 판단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내 영 안에서 나오는 우물들, 이 우물들을 다 막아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이 사단이 내 우물들에게 돌로 흙으로 막지 못하도록 누가 만들어야 돼요? 내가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행복하지 못하도록 누가 만듭니까? 사실 근원에 들어가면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마귀가. 여러분, 행복은 누가 갖다 줍니까? 결국은 행복은요, 내가 취해야 되고, 기쁨은 누가 취합니까? 결국은 내가 취해야 돼. 기쁨도. 누가 갖다 주는 게 아닙니다. 근데 외부적으로 갖다 주는 건 잠시 기쁨이 있을지 모르지만은 결국은 내가 내 안에 오는 이 생수의 강, 우물들을 통해서 기쁨으로 나와야 돼. 내가 어떤 일이 생기든 간에 나는 행복하겠다, 나는 기쁨으로 살겠다고 결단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내 안에서 계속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는 거예요. 그 생수의 강이 흘러서 주변에 있는 모든 마른 땅을 적시고 풍요롭게 만들고 수많은 동식물들이 살 수 있는 게 만드는 겁니다. 가정에서도 이렇게 보면요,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사람이, 저도 인생 살아보니까요, 엄마더라고. 엄마. 왜 그런지는 저 잘 모르겠어요. 우리 집에서도요, 보면은 제가 화나가지고 기분 나빠서 인상 쓰고 있으면요, 자녀들도 별 신경을 안 써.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뭐 신기하죠? 그래도 우리 집안의 가장이 뭐 인상을 쓰고 있고 뭔가 하면은 애들이 그냥 뭐 왜 그러세요? 뭐 이렇게 하고 뭐 그러고 넘어가. 근데 엄마가 인상을 쓰고 있고 엄마가 화난 얼굴로 있으면요, 애들이 다르더라고. 보니까 애들이 달라. 지들이 알아 눈치 보고 뭐 설거지를 한다든지 지들이 알아서 빠락빠락 이렇게 움직여.
그래서 집에 엄마가 인상 쓰고 있고 엄마가 기쁨 없는 태도를 쓰면요, 다 자녀들에게 영향, 물론 아빠도 영향을 끼치겠죠. 나를 통해서 생수의 강이 흘러서 주변에 있는 마른 땅을 적시고 모든 동식물들이 아름답게 자랄 수 있는 생수의 강이 어디 있다고요? 내 안에 있어요. 내가 기뻐야 내 자녀들이 행복하게 살 수 있고 내 자녀들이 기뻐할 수 있어요. 그것을 누가 선택하냐? 내가 선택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는 거예요. 어떤 환경이 나를 그렇게 만드는 것을 마귀가 나의 기쁨의 샘물에다가 돌을 맞고 흙을 맞아서 샘물에 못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바라봐야 할 일들이 뭐냐면요, 주변에 일어난 일들, 특별히 반복적으로 일어난 일들은요, 물론 사람과의 다 모든 관계가 있어요. 근데 그 배후에는 누가 있다고요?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영적인 눈으로 봐야 돼요. 그럼 그 역사가 일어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것을 거부하고 사단이 내 안에 일어난 일, 일, 이, 이 내 우물들을 막지 못하게 내가 쫓아내야 되고 저주하고 그것들이 일어나지 못하도록 다 예수 이름으로 쫓아내야 돼. 내가 그것에 영향을 받아서 내 안에서 나오는 이 생수의 강물을 흙으로 막아버리고 돌로 막아버리게 해서는 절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시편 사십삼 편 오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내가 해결해야 될 문제를 정확하게 대면해서 해결할 사람 있으면 해결하고, 그렇지만은 나로부터 오는 이 생수의 강물이 내 자녀들과 내 가정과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것은 내가 막지 않겠다. 이것은 그 일은 그 일이고 이 일은 이 일이다. 내가 절대로 막지 않겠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얼마나 많은 도전들이 옵니까? 그걸 믿음으로 하나하나 승리하며 쟁취하며 나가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것을 올 땐, 도전이 올 때는 어렵고 힘들 수가 있어요. 또 많은 기도가 필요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은요, 하나하나 믿음으로 나가면 반드시 승리하고 응답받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가정도 계속해서 많은 도전들과 어려운 일들이 계속해서 왔어요. 지금도 우리가 기도하는 일들이 있고, 지금도 우리가 가정예배 드리면서 자녀들과 같이 매일 말씀 읽으면서 계속 기도하며 또 같이 기도 제목을 놓고 같이 기도하며 지금 기도가 하나하나 하나하나 하나 지금 응답받고 있어요. 우리 자녀들도 다 보고 있어요. 애들 개인적인 문제도 기도 제목 내놓고, 우리 가정의 일 기도 제목 내놓고, 교회에 있는 일들을 같이 기도 제목 내놓고. 근데 그것이 하나하나 하나 응답이 되면서 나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너는 낙심하지 말아라. 왜 불안해하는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시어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게 해주겠다. 찬송할 때 슬픔을 찬송하고 기쁨으로 찬양하게 해주겠다. 그러니 네 슬픔과 네 분노와 네 질투와 증오와 용서하지 않은 마음, 두려운 마음으로 네 안에 있는 이 기쁨의 샘물들을 마귀가 막아버리지 못하도록 방치하지 말아라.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아멘. 하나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이 사람 안에 있는 이 쓴뿌리, 여러 가지 있는 이 쓴뿌리가, 이 쓴뿌리는요, 그거 잘라내지 않으면 계속해서 나옵니다. 우리가 여름에 잡초를 뽑잖아요. 그러면은 뿌리채 뽑지 않고 위만 잘라내잖아요. 그럼 거기도 또, 또 계속해서 나와요. 이게 뭐냐면은요, 이 쓴뿌리, 우리 안에 깊이 뿌리 내리고 있는 이런 상처들, 이런 것들이, 그런 것들은 계속해서 반복해서 생겨요. 그래서 그 쓴뿌리를 뽑아내라. 그 쓴뿌리 때문에 많은 사람을 뭐라고요? 더럽게 만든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을 더 힘들게 만든다는 거예요. 지금 시대에 가면 갈수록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저는 어떤 뭐 뉴스에 대한 이런 기사를 어떤 데 볼 때, 야, 부모가 어떻게 저럴 수가 있나. 애가 자기 자식인데 애가 운다고 엎어놔가지고 애를 죽게 만드는 부모도 있어요.
요즘 강아지도 그렇게 안 키우잖아요. 자기가 키우는 고양이도 그렇게 안 하는데 자기가 직접 낳은 자식도 아니 운다고 하면 애기가 울지 그럼 뭐 애기가 뭐겠어요. 이제 갓 태어난 애기들이 시끄럽다고 엎어놔버려서 죽어버리고. 제가 예전에 아직도 그 기억이 막 나는 세교에 오늘 지나가는데 와 누가 애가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보니까 엄마가 어떤 애기를 하나 업고 애기가 한 다섯 살 정도 돼요. 근데 엄마가 어디 가는데 얘를 안 데려가나 봐. 그러니까 막 애가 막 울면서 엄마랑 막 같이 가려고 하는데 엄마가 막 애를 막 때려가면서 막 모으는 거예요. 그때 애에게 얼마나 큰 상처가 되겠어요. 자기가 버려지는 상처잖아요. 버려지는 상처. 그래서 애가 나중에 성인이 되고 어른 되었을 때 그 어렸을 때의 상처가 있기 때문에 결국 어린아이가 되는 거예요. 어린아이. 어? 그게 쓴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버려짐에 대해서 엄청나게 민감하고요. 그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문제가 돼요. 그래서 이 쓴뿌리를 뽑아버려야 돼. 하나님은 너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잠언 십팔 장 이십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아멘. 사람은 입에서 나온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고 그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된다. 결국 그 입술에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안에서 기쁨이 나오고 기뻐하지 않더라도 기쁨을 말하고 기쁨을 얘기하면 결국 그 입에서 나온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고 그 입에 나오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기쁨을 계속해서 얘기하고 기뻐하면은 내가 삶을 기뻐하지 않더라도 기뻐하면은 결국 그 기쁨의 열매로 만족하게 된다는 거예요. 웃음 치료학에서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뭐냐면은요, 우리가 그냥 가짜로도 뭐 어떤 웃음 치료하고 뭐 강사가 나서 우리 웃어봅시다 하면 크게 웃으다 하하하 웃잖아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진짜 우리가 막 웃, 웃, 기, 웃어가지고 기뻐서 막 깔깔깔 웃는 거나 가짜로 하하하 웃는 거랑 효과가 거의 똑같다는 거 사실이. 놀랍죠?
그냥 웃을 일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하하하 막 웃잖아요. 그러면은 실제 웃는 거나 효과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웃을 일이 없고 기뻐할 일이 없지만 그래도 내가 기뻐하기로 선택하고 그냥 하하 웃고 미친년처럼 미친놈처럼 그렇게 하면은 뭐라고요? 그 진짜 기뻐하는 것 같은 똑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 원수마귀 사탄이 내 안에 모든 축복이 우리 생수의 강물을 흐르게 하는 것을 막는 것을 내가 절대로 용납하지 못합니다. 나를 통해서 내 가정과 내 자녀들과 내 모든 일에 푸른 초장에 쉴만한 물가가 되게 해야 되는데 내 우물들을 말, 우물들을 막아서. 여러분들 가뭄 들었을 때 저 아프리카 같은 그런 나라의 영상들 보세요. 가뭄 들으면 그 메마른 막 먼지들만 나오고 풀은 하나도 없고 황량한 그런 황량하잖아요. 그런 데서 어떻게 살겠습니까? 얘 영도 마찬가지예요. 저런 푸른 초장에 막 새들이 날아다니고 예쁜 꽃이 피고 어, 사슴들, 짐승들이 풀을 뜯어먹고 즐겁게 노는 거랑 저 황량해가지고 막 메말라가지고 어, 바람에 막 먼지들이 날르고 풀 하나 없고 어, 그런 곳에랑 비교가 안 되잖아요. 근데 내 영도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런 삶을 살 수 있고 이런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누구에게 달려있다고요? 내가 선택하기에 달려있다. 마지막으로 고린도후서 삼 장 오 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우리의 만족은 어디부터 난다고요? 결국 하나님께 나요. 우리의 기쁨은 결국 하나님, 하나님께서 온 것들을 통해 내가 선택하고 결단하고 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요, 결국 내가 선택한, 뭘 선택하냐에 따라서 선택한 결과가 지금 나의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기뻐하기로 선택하면 되는 거예요. 내가 내 자녀들 앞에서 즐겁고 행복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내가 다른 문제 있는 것도 그거는 그 문제를 그냥 놔두고 그 문제 때 그 문제에 내가 대면하고, 내가 어려움과 고난과 힘든 일은 그 문제는 내가 하나님께 맡겨 기도하고, 내가 내 자녀들 앞에 가정에 설 때는 나는 기뻐하기로 내가 선택한다. 내가 행복하기로 선택한다. 할렐루야.
어떤 것이 외부적인 것이 내 영향력, 그것이 나의 오는 이 기쁨의 샘물을 막아버리지 못하게, 이 원수마귀 사탄이 막아버리지 못하게 내가 거부하고 나는 기쁨으로 선택하겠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기쁨과 모든 삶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께로밖에 나옵니다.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일수록 누구 앞에 더 나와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어떤 사람이 힘들고 어려울 때 신기하게 하나님보다 더 멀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때가 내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때요, 응답을 받을 때요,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인데 어떤 사람은 하나님부터 더 또 멀어져. 참 희한하죠. 평소에는 잘 믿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더 멀어져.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기뻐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기뻐할 때 좋은 일이 생깁니다. 기뻐할 때, 기뻐할 때 내 안에 있는 이 생수의 강이 흘러서 결국은 모든 것을 살게 만들어요. 그러나 내가 기뻐하지 않고 환경에 낙심돼서 내 안에 생수의 강물을 마귀가 막아버리게 만들면 결국 황량하게 돼요. 아무 생물도 살 수 없는 황량한 그런 자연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행복한 교회 우리 성도님들, 우리 서로 같이 기도하고 있잖아요. 힘내시고요. 아, 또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보신 분들도 여러분 가운데 많은 어려움과 도전들이 있겠지만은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고 기뻐하면은 반드시 응답받고 잘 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